자, 최근 대한민국에서 빈번히 발생하고 있는 칼부림 사- 관련 기사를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만약 정우님이 서현역 칼부림 사건 현장에 계셨더라면 어떻게 대처하셨을 것 같으신가요?
음, 저는 무서워서 당황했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럼 다른 학생분의 의견도 한번 들어볼까요?
이요!
만약 학교에서 묻지마 범죄가 일어난다면 네모가 중요하다.
안녕하세요. 이수아 리포터입니다. 그럼 학생들의 의견을 들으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학교에서 묻지마 범죄가 일어난다면 어떻게 대처하실 건가요?
우선 피해자가 괜찮은지 확인하고 그리고 신고부터 해야 되지 않을까요?
어, 깨끗한 천을 구해서 압박하고 상처를 심장보다 위로? 아래로? 아, 들었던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어, 먼저 빠르게 달려가서 지혈부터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저도 지혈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럼
재현 영상으로 넘어가 볼까요? 잠깐! 여기서의 골든타임은 십 분입니다.
거기 웨이브 긴 머리 여성분 일일구에 신고 좀 해주세요. 그리고 긴팔 체육복 입으신 분 선생님 좀 모셔와 주세요. 머리 묶으신 분은 거즈 좀 갖다 주세요.
선생님! 거기 일일구죠? 여기 안포고등학교 풋살장 앞인데요. 지금 누가 칼에 찔렸어요. 빨리 와주세요.
이렇게 학생들이 직접 묻지마 범죄가 발생했을 때 대처하는 장면을 재현해 보았는데요.
자, 그럼 정답을 공개해볼까요?
정답은 만약 학교에서 묻지마 범죄가 일어난다면 빠른 신고가 중요하다 입니다. 구급대원이 올 때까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첫째,
주변에 알린 후 도움 요청하기.
둘째, 출혈량을 줄이기 위해 상처 부위를 심장보다 위에 위치시키기. 셋째,
칼을 움직이지 않게 고정한 채 지혈하는 고정지혈 실시.
넷째, 지혈점 압박하기. 이 방법은 출혈 부위를 직접 압박하지 않고
학생들이 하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으니 교내 보건 선생님께 요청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대처 방법이 있지만 골든타임 내에 환자를 살리기 위한 학생들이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방법은 바로 빠른 신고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빠른 신고 절대 잊지 마시고 지금까지 아묻따 이었습니다.
안전!